재판소에서 이제 판결을 위해서 우리가 거기서 철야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일단 우리 광화문 세력의 힘으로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된 건 너무나 분명합니다.
음, 음,
예, 여론이 그래도 50% 끌어올렸다는 거는 우리 앞에 계신 우리 애국자분들, 성도님들 덕분이고 특히나 전광훈 목사님의 지도력, 영도력 때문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제 싸워야 되는데 저는 영상을 하나 보고 조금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1분짜리거든요.
어, 1분짜리?
왜 목사님을 따라서 우리가 이번 이 불의한 탄핵에 맞서 싸워야 되는지를 이 영상을 보시면 나옵니다.
이건 내 영상이네.
예, 하나만 딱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한동훈이가 결정적으로 실수한 것은 뭐냐면 제일 분한 것이 우리가 200석 할 기회를 저쪽한테 200석 만들어준 주범이 한동훈이다 이 말이야.
예.
어?
만약에 한동훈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권을 잡으면 이거 대통령과
바로 탄핵이야. 바로 탄핵이야.
탄핵으로 간다고요?
바로 탄핵으로 간다고.
만약에 한동훈이 저기 당대표가 되면 레임덕이죠.
바로 탄핵이 되니까. 바로 탄핵이 되니까. 바로 탄핵이 되니까. 레임덕이 아니고 바로 탄핵이요.
탄핵의 길을 간다고 한동훈이요?
그렇지. 그렇지.
무슨 탄핵이요?
자, 보세요. 이미 탄핵 공천을 했고 용산을 포위 공천을 했다고. 아, 기자님이 그것도 몰라. 그 다음에 자, 이재명도 탄핵을 공개적으로 말을 했죠. 조국은 외치고 있고, 그러면 이제 한동훈만 협조하면 되는데 한동훈이 다 협조하지 말고 눈만 감고 있어도 8명만 협조하면 돼요.
외치고 있고요. 네, 3년 30분 있다고.
그러면 200석이 돼요. 8명만. 그런데 한동훈이가 절대 탄핵은 목숨 걸고 반대다 이렇게 안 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따라서 해야죠. 이렇게 해버리면 바로 탄핵이요.
아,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면 윤석열은 레임덕이고 뭐고 탄핵의 길로 갑니다.
윤석열 탄핵이라고. 바로 탄핵이에요. 그 바로 탄핵인다고. 그러니까 뭐냐면 대통령을 3년 빨리 당겨서 지가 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 총선에도 아예 그 생각이 있었다고 생각하세요?
아, 그거 이미 벌써 그 김경률이하고도 짠 거라고 난 봐요. 그걸 사실은.
그래서 계속 한동훈은 안 된다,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계속 얘기하신 거구나.
한동훈이가 뭔데 정치도 안 해본 사람이 3달 만에 대한민국 전체를 이렇게 망쳐놓냐 말이야.
예. 뭘 알아. 자,
난 용납 안. 자, 저기 신혜식 대표님.
이거 딱 보시면 여러분들 금방 답이 나오죠?
아니, 저 신혜식 대표님.
예.
이게 작년에 한 거거든.
작년에 한 겁니다.
주진우 기자가 하도 깐죽거려가지고 너 일로 와. 와서 나하고 너알아 TV에서 맞짱 토론한 건데 내 말대로 그대로 다 되잖아요.
다 된 거죠. 예.
그러니까 내가 선지자 맞잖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셨죠?
<laughs>
1년 전에 목사님이 좌파 기자 중에서도 가장 정보가 많다는 주진우 앞에서 주진우도 목사님 말을 안 믿었어요.
그렇지. 맞아. 응.
무슨 소리 하냐.
안 들어.
어떻게 한동훈이가 당대표 되면 대통령 탄핵되냐. 그대로 이어졌고 말씀대로 한동훈이가 국민 눈높이 하는 순간 탄핵된다. 한동훈이 뭐라고 그랬어요? 국민 눈높이에 안 맞는다고 그랬잖아요. 바로 탄핵당하지 않았습니까?
참.
그래서 저는 이 영상 보시고 답이 나왔다고 생각하는 게, 목사님 말만 들으면 탄핵도 우리가 벗어날 수 있다 이거예요. 목사님 말 안 듣고 괜히 깐족대고 딴 데로 가고 그럼 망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 어제 목사님이 말씀하신 부분이 있는데, 저녁 때 탄핵이 기각이 아닙니다. 각하가 되면 다 살 수가 있어요. 각하가 되면 헌재도 사는 거예요. 왜? 서류가 잘못됐다, 올린 서류가. 그러면 헌재도 살고 단지 민주당만 작살 나는 거겠지만, 어쨌건 이제는 우리가 각하가 아니라, 기각이 아니라 이번 일주일 동안은 각하를 해달라고 운동을 벌여야 된다. 그래서 목사님 말씀만 듣고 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그래서 뭐 여기 대한민국의 정치학 박사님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예, 1년 전에 영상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마치 그냥 이거 예언이야, 예언. 충격 예언이라니까. 그쵸? 이거 집에 가서 돌려보세요. <laughs> 답이 나옵니다.
저 목사님.
여러분.